안녕하세요, 코지입니다. 아마 많은 유튜버분들이 저와 똑같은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담아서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릴까 막 이런 고민들 정말 많이 하시죠. 저도 테크 유튜버로서 아, 제품들을 조금 더 이쁘게 담아서 막 보여주고 싶은데 어떡할까 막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메라 슬라이더를 사야 하나 아니면은 짐벌을 사야 하나 막 고민을 했었는데 이 카메라 슬라이더가 또 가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슬라이더보다는 좀 더 활용도가 더 많을 것 같은 이 제품 오즈모 모바일 쓰리 짐벌을 구매했습니다. 자, 제품을 구매했으니까 제가 제일 행복해하는 시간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제품은 뜯는 맛으로 사는 거예요. 이 뜯었을 때 이 비닐 소리는 아시죠? 이렇게 내리면 이런 하얀 박스와 그리고 이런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이 하얀 박스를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뜯는 거네요. 이렇게 뜯으면 안에 어우, 나와, 좀 나와 나와. 어, 이렇게 벌리는 거구나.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설명서, 그리고 삼각대 담을 수 있는 요런 거 손목 스트랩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이 파우치 안에 들어있을 것 같은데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어요. 와, 완전 이쁜데요 이거? 자, 그러면 제가 오즈모 모바일 쓰리를 왜 구매했느냐? 그 첫 번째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휴대성 때문이에요. 이전에 다른 모델과 다르게 이렇게 접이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가방이나 이런 파우치 아니면은 이런 코트 주머니에도 쏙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이 휴대성 면에서는 이 모델을 따라올 만한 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픽하게 된 두 번째 이유는 아주 아주 착한 가격 때문이에요. dji라는 이 유명 브랜드에서 이십만 원도 하지 않는 짐벌이 나왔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 짐벌이란 제품이 가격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감히 범접할 수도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와, 이십만 원도 안 하는 이런 짐벌이 나왔다는 건 제 지갑을 열지 않을 수 없는 이유였어요. 그리고 제가 오즈모 모바일 쓰리를 구매하게 된 세 번째 이유는 바로 디자인 부분입니다. 거의 다른 모델들은 제가 봤을 때 검은색의 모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오즈모 모바일 쓰리 같은 경우는 회색으로 출시가 되다 보니까 정말 투박하지도 않고 이 고급스러운 면까지 더하게 돼서 정말 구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셨지만 이 모델이 이 밑에 부분이 곡선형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세워지지 않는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짐벌 같은 경우는 세워서 찍는 것보다는 손에 들고 찍는 경우가 워낙 더 많다 보니까 그립감이 정말 좋아서 저는 차라리 이렇게 곡선 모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만약 세워서 촬영을 해야 된다면 이런 삼각대를 사용해서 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신경 쓰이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가까이에서 보면 약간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올록볼록하게 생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플라스틱답지 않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네 번째 이유는 바로 무게입니다. 아마 저처럼 유튜버를 하시거나 아니면 개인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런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최대한 무게가 적게 들어가면서 좋은 영상을 정말 뽑고 싶다. 정말 영상 촬영하다 보면 이런저런 장비를 정말 많이 챙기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막 팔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국 조금 더 적은 무게의 제품들을 찾게 되더라고요. 처음에 이 제품을 들면 어 묵직한데 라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사백오 그램의 무게는 그렇게 크게 무리를 줄 만한 무게는 아니고요. 거기다가 그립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아이폰을 연결해서 사용했을 때 와 무겁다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다른 것도 정말 다 좋았지만 그 무엇보다 이 트리거를 통해서 좀 더 쉽고 빠르게 기능 전환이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제가 정말 더 이상 살까 말까 고민하지 않게 만든 이유입니다. 자, 먼저 트리거를 한 번 누르게 되면 액티브 트랙 기능을 시작하거나 종료를 할 수 있고요. 트리거를 두 번을 누르게 되면 짐벌을 중앙으로 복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거를 세 번을 누르게 되면 카메라 전 후면을 빠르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트리거를 한 번 누르고 길게 누르게 되면 스포츠 모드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즈모 모바일 쓰리 개봉기와 제가 이 모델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제가 이 제품을 좀 더 사용을 해보고 좋았던 점과 또 불편했던 점을 한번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